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도 오고 좀 기분이 침체되고 좀 짜증나서 짜장면을 시켰습니다. 우울할 땐 울면 짜증날 땐 짜장면. 죄송합니다. 오늘따라 탕짜면이 먹고 싶어가지고 시키려고 했는데 무슨 13,000원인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비싸서 엄두가 안 나가지고 그냥 먹지 말까 고민을 하다가 발견한 8,000원짜리 탕짜면 과연 맛있을까요? 일단 색깔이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데 그래도 리뷰가 괜찮아가지고 시켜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짜장면 찍먹 부먹? 전 둘 다 좋아합니다. 나쁘지 않은데? 맛있는데요? 이거 먹고 애사비를 타먹을 거예요. 근데 오늘 뭐하지? 뭔가 준비하던 게 없어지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모르겠다. 중식은 진짜 1년에 한두 번밖에 안 먹거든요. 오늘 진짜 맛있다. 맛있는 집은 아닌데 맛있다. 아, 나쁘지 않네. 혼자 먹기 양도 아주 적당합니다. 너무 많으면 막 다 남겨가지고 좀 그렇거든. 근데 이제 진짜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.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이것저것 해야 되는데 고민이 돼요. 그 회사에서 받았던 스트레스와 그 트라우마 때문에 뭔가를 시작하는 게 아직은 좀 두렵다. 20대 때는 막 상처고 뭐고 그냥 막 이것저것 다 도전해봤는데 아무래도 30대 중반이 되니까 고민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.
뭐 어떻게든 되겠지. 열심히 살아보자고. 열심히 살아보자! 제가 지금 막 얘기도 하면서 먹고 싶거든요. 근데 저장 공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비우고 비워도 또 채워지는데 편집하는 데는 좀 오래 걸리니까 이게 안 비워지고 계속 차고 그런 상태입니다. 짠, 짜자잔, 짠. 이 노래는 벗어날 수가 없네. 상추소스에 먹는 게 맛있다. 아무튼 다들 비 오는 날이지만 화이팅 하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